또 이렇게 새벽에 나와서 기도하는 사람들은요, 하나님의 특별한 복을 받은 사람들이에요. 아멘입니까? 자기 자신에 대해서도 항상 그렇게 생각을 하세요. 아, 나는 하나님께 특별한 복을 받은 사람이다. 하나님의 특별한 축복을 받은 사람이다. 이것을 늘 마음에 두고 여러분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기쁨, 아, 이런 제목인데 어, 영광의 대탈출을 이제 하는 어, 사건이죠. 여러분, 사람에게 가장 중요한 게 자유입니다. 자유. 그렇죠? 사람이 이렇게 자유가 제한을 받으면 자기에게 있는 어떤 가치라든지 또 자신에게 주어진 이런 역량을 마음껏 발휘할 수가 없어요. 자유가 주어진다라고 하는 거, 이게 얼마나 놀라운 축복이고 이게 놀라운 얼마나 큰 은혜인지 알아야, 알아야 되는 것이죠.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백 년이 넘도록 노예 생활을 한 거예요. 여러분, 노예 생활을 한다는 게 여러분 어떤 것인지 여러분 잘 모르시잖아요. 우리는 노예는 꿈이 없어요. 노예는 비전이 없어요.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을 하는 게 아니에요. 시키는 대로 여러분 하는 것입니다. 자유가 제한을 받고 자기 감정, 의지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냥 시키는 대로 하는 거예요. 네? 자기가 원하는 뭐 꿈을 갖고 비전을 갖고 인생을 살아가는 게 아니죠. 그냥 이 억압된 상태에서 여러분 살아가는 겁니다. 자, 우리는 이제 지금 우리한테는 이게 자유가 여러분 주어졌지만 또 많은 사람들이 자유를 누리고 살아가는 것처럼 보이지만 지금도 여전히 공산치하 아래서 자유가 제한받고 억압된 상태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여러분 많습니다. 또 우리가 이렇게 다 자유롭게 살아가는 것처럼 보이지만 죄를 짓고 감옥에 있는 사람들은 그 자유를 제한을 받게 되어지죠. 어떤 사람들은 질병이라고 하는 감옥에 갇히기도 하고 육체적인 질병, 정신적인 질병에 이렇게 갇혀서 살아가기도 여러분 하는 거예요. 그런 가운데 예수님을 믿고 그들이 구원을 받아서 자유케 되어진다는 거. 우리가 제가 이제 우리 지난주에 탈북민들 이제 왔다고 했잖아요. 우리 탈북민 박사님들이 왔는데 북한에서 이렇게 탈북을 해서 여기까지 오는 동안 이렇게 사선을 넘어서 오는 거예요. 그러나 이 남한에 왔다고 해서도 잘 사는 것도 아니에요.
탈북민 중에 수많은 사람들이 또 여러분 감옥에 가 있기도 해요. 그리고 예수님을 제대로 만나지 못하면 진정한 자유를 누리지를 못하게 되어집니다. 물론 먹고 싶은 거 먹고 가고 싶은 데 가고 하고 싶은 일을 하지만은, 그러나 이 죄의 감옥에서 벗어나지를 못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게 사백 년 동안 노예 생활을 하게 하신 이유가 뭘까라고 하는 거예요. 이게 노예로 살아간다는 게 얼마나 비참하고 비극적인가라고 하는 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해 보여주는 거죠. 이스라엘은 우리의 구원을 향한 하나님의 샘플 아니겠어요? 그러나 이 노예에서 벗어나는 것보다 더 어려운 게 뭐냐? 죄에서 벗어나는 거예요. 여러분, 이 출애굽한 다음에 천삼백 년이 지난 다음에 예수님이 오셔서 십자가에서 보혈의 피를 흘려서 우리에게 복음을 주신 거예요. 그 복음이 우리 한반도까지 오는데 천구백 년 걸렸어요. 그러니까 이게 엄청난 오랜 시간이 여러분 걸린 거죠. 우리는 이제 이 복음을 백사십 년 전에 복음이 와서 우리는 이것을 받아들이고 우리는 이 죄에서부터 자유케 되어지는 은혜를 누리면서 우리는 여러분 살아가고 있지만, 여전히 죄 가운데 살아가면서 죄를 짓고 살아가면서도 죄 가운데 사는지 모르고 자신이 죄의 노예로 살아감에도 불구하고 죄의 노예로 살아가는지 모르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너무 여러분 많다라고 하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나눌 얘기들은 여러분 많지만 제가 몇 가지만 여러분 나누는데 좀 중요하게 오늘 봐야 될 게 하나가 있어요. 사십일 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사십일 절에 보면은 사백삼십 년이 끝나는 그날에, 자, 이게 중요 한번 여러분이 딱 줄을 좀 쳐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백삼십 년이 끝나는 그날에, 여러분 끝나는 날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정한 때죠, 이게. 하나님께서 창세기 십오 장 십삼 절에 아브라함에게 할 때 네 백성들이 사백 년 동안 애굽에서 노예 생활할 것이다 라고 하는 걸 말씀을 하셨어요. 그리고 이제 그 말씀대로 여러분 이 사백 년이, 사백삼십 년이 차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여러분 해방이 되어지는 거군요. 애굽의 열 가지 재앙이 임하고 장자들이 죽어나가게 되어지면서 결정타를 날리면서 그러면서 이제 이들이 출애굽을 하게 되어지는 거잖아요.
자, 그런데 하나님께서 왜 이렇게 먼 미래, 뭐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을 때에 비하면 아주 먼 미래죠. 이 먼 미래에 이 하나님의 말씀이 이렇게 이루어지느냐, 성취되느냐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이것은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은 시간을 초월해서 여러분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은 시간을 초월해서 세월을 초월해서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몇천 년 전에 여러분 이게 쓰여진 말씀이지만 오늘 우리가 그 말씀을 받으면 그 말씀이 오늘날 우리에게도 그대로 이루어지는 여러분 역사를 경험하게 되어진다. 저는 이 통일의 문제에 있어서도 하나님께서 사백삼십 년이 끝나는 그날에 여러분 그날이 있을 거라고 여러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 가운데요 그날이 있어요. 예, 죄악의 역사가 풀어지고 어둠의 역사가 걷히게 되어지고 결박과 사슬이 끊어지는 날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개인적으로 그렇고 여러분 이 나라적으로도 민족적으로도 이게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노예 생활을 하면서 어렵게 이들이 이것을 감당해 왔지만 하나님께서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하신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진다, 성취되어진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주목하는 이유가 있는 거예요. 사람들의 무슨 계획에 따라서 세상이 움직여지는 게 아니고 하나님께서 역사를 주관하시고 세상을 경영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구원 계획과 섭리 속에서 이 모든 것이 이루어진다. 예수님 다시 오신다 그러면 여러분 다시 오는 그날이 있습니다. 여러분 한쪽에는 엄청나게 무서운 심판을 받지만 한쪽에는 너무 놀라운 구원을 받는다는 사실, 그날이 온다는 걸 우리 믿어야 돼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완전한 구원의 역사를, 이제 이 하나님의 백성들은 구원의 역사를 경험하지만 여러분 이 애굽 백성들은 또 심판을 받게 되어지잖아요. 무서운 심판을 받게 되네요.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천국의 길을 가느냐, 지옥의 길을 가느냐, 여러분 생명의 길을 가느냐, 멸망의 길을 가느냐, 여러분 이 두 가지 길이 갈라진다는 거예요. 지금은 이렇게 애매한 것처럼 보이지만은 때가 되면 그것이 그날이 온다는 거예요.
우리는 그날을 기억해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날을, 그 결정적인 날이 오기까지 우리는 어떻게 해요? 이 사망의 길을 가던 사람들이 생명의 길을 갈 수 있도록, 저주의 길을 가던 사람이 축복의 길을 갈 수 있도록, 어둠 가운데 있는 영혼들이 빛 가운데 갈 수 있도록 우리가 어떻게 해요? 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먼저 이런 은혜를 받았으니까 이런 은혜를 받은 우리가 여러분 이들이 구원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의 생명의 역사를 이룰 수 있도록 우리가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하나님 말씀을 믿으면 그대로 그 말씀이 이루어지는 것을 경험하기 때문에 부지런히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살피고 그 말씀을 선포하고 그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면 주의 말씀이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또 두 번째는 왜 이렇게 하나님께서 노예 생활을 하게 하셨느냐라고 하는 것은, 이 노예 생활은요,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아니고서는 벗어날 수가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한 나라에서 애굽의 지배를 받고 노예 생활하는 것도 자기 스스로는 절대로 구원을 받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절대로 자유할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사람의 노예가 돼서 이렇게 애굽의 노예 생활하는 것도 자기 힘으로 안 된다고 한다면 죄의 노예에서는 어떻게 벗어날 수 있겠습니까? 죄의 노예에서 절대로 벗어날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이 죄에서 벗어날 수 있는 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가능한 거예요. 그 어린 양의 피에 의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할 수 있었던 것처럼 죄에서 탈출할 수 있는 것, 죄의 세력에서부터 벗어날 수 있는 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가능하다. 여러분, 우리가 얼마나 악질적인 죄인인지 예수님이 죽지 않으시면은 우리의 죄는 해결되지 못하는 그런 종류의 죄를 갖고 있는 사람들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자기 아들을 희생해서 그 피의 은혜로 그 예수님의 생명이 우리를 대신해서 우리가 여러분 구원을 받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거죠. 근데 여기 보면 참 재밌는 표현이 있어요. 사십일 절에 한번 더 보겠습니다. 사백삼십 년이 끝나는 그날에 여호와의 군대가 다 애굽 땅에서 나왔은즉. 여러분, 누가 나왔다 그래요? 여호와의 군대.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군대 갔나요? 군대 안 갔나요? 잘 생각해 보세요. 이 사람들이 여호와의 군대 같으세요? 여호와의 안군대 같으세요?
여러분이 예수님 믿는 사람답게 보이세요? 안답게 보이세요? <laughs> 어떤 때는. 근데 하나님이 보실 때에는 이들이 아직 다 변화된 게 아니에요. 다 달라진 게 아니에요. 근데 하나님이 보시는 입장은 뭐예요? 여호와의 군대다. 지금은 아주 초라하고 부족하고 연약하고 원망하고 불평하고 힘들면 짜증내고 막 그렇게 하죠. 그러나 이들이 하나님의 군대예요. 이들은 죄와 싸울 수 있는 사람, 악과 싸울 수 있는 사람, 사탄과 싸울 수 있는 사람. 여러분, 하나님이 그런 하나님의 군대로 만들어 가시는 거예요. 우리가 볼 때는 너무 초라한 사람이요, 예? 아무것도 못할 것 같은 그런 사람처럼 보일지 몰라도요, 하나님은 이들을 하나님의 군대로 봐요. 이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고 가나안 땅이 정복되고 여러분 아말렉을 물리치고 하는 거예요. 십자가 군병이 되어져서 여러분 이 마귀를 대적하고 죄의 세력과 싸우면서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가져올 축복된 하나님의 사람으로 부름받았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이게 사람이 이렇게 막 겉으로 보기에 뭐 학벌도 있고 권세도 있고 재산도 있고 막 이렇게 잘 사는 것처럼 보여도 그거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 잘 사는 거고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 괜찮은 거지만은 하나님한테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 죄의 정욕에 사로잡혀 가지고 결국 여러분 죄의 노예로 살아가는 거예요. 근데 예수를 믿고 나도 여전히 초라하고 후질그레하고 뭐 나이는 들고 육신은 쇠폐해져 가고 연약해진지 몰라도 예수 십자가의 복음이 그 가슴 속에 있으면 그 사람이 하나님의 여러분 군대로 쓰임 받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군사로 쓰임 받는 거예요. 우리 그러잖아요. 마귀들과 싸울지라, 에? 마귀들과 싸울지라 죄악 벗은 형제요. 여러분, 누가 감히 마귀하고 싸워요? 대통령이 마귀와 싸울 수 있습니까? 장관이 무슨 마귀와 싸울 수 있습니까? 무슨 국회의원이 무슨 마귀와 싸울 수 있습니까? 무슨 대학자가 여러분 마귀와 싸울 수 있습니까? 죄악 벗은 사람만이 마귀와 싸울 수 있는 거예요. 아멘입니까? 하나님 우리를 하나님의 군대로 불러주는 거예요. 하나님의 군대가 뭡니까? 하나님의 생명의 역사를 이룰 수 있는 사람. 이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이루듯이 하나님이 우리가 이렇게 부족해 보고 연약해 보여도 너는 하나님의 군대다. 내가 너를 통해 일할 것이다. 내가 너를 통해 생명을 살릴 것이다. 내가 너를 통해 영혼을 구원할 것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는 기도, 우리가 하는 작은 전도, 우리가 사는 섬김, 이거예요. 한 영혼의 운명을 바꿀 수 있는 거예요.
한 사람의 생명을 바꿀 수 있는 거예요. 살릴 수 있는 거예요. 나라의 운명까지도 여러분 바꿀 수 있는 거예요. 기도는 시시한 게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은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갖고 계신 이름이기 때문에 그 이름을 붙잡고 기도하는 여러분, 이 기도가 시시한 기도가 될 수가 없어요. 우리가 믿는 예수님이 시시한 분이 아니듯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붙들고 여러분 진심으로 기도하면 우리의 기도 속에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전능하신 하나님의 일하심이 드러난다고 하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우리를 하나님의 신부요 그리스도의 군사요 하나님의 군대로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어둠과 죄악을 물리치고 사단의 마귀의 역사를 물리치고 이 땅에 하나님의 생명, 하나님의 구원, 하나님의 자유를 가져오는 일에 쓰임받는 우리 모두가 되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 새벽에 그렇게 기도하면서 오늘 하루도 믿음 안에 살아 승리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두 손 들고 같이 한번 주여 한번 세 번 부르고 간절히.